본격적으로 시작할 겸 녹화도 한번 켜볼게요. 내 친구가 굉장히 이런 게 이런 성우가 꿈이죠?
오,
어떻게 보면?
성우도 꿈이고 사실 꿈이 좀 많기는 해요. 뭐 꿈 많이 꿀 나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어,
원래 이제 라디오 방송 같이 성우가 꿈이면 이야기 진행을 잘해서 한때 저도 성우 꿈이 살짝 있었는데 맞죠?
아, 이거 근데 이거 존댓말 방송이에요? 반말하는 거 훨씬 편할 것 같은데.
반말 공식적인 방송에서 반말을 씁니까? 라디오입니다.
공식, 아, 공식적인, 아, 나 그래도 방송물 먹고 있지 지금.
예예예. 예, 예.
아, 방송물 얘기하니까 목, 목이 마르네. 물이, 물을 하나도 준비 안 해서 지금 방송을 하는데 물을 아무것도 준비 안 했어. 빈 물컵만.
제가 방송을 준비했잖아요, 니마.
아,
방송을 준비했기 때문에 물을 준비할 시간이 없고 다리를 다쳤기 때문에 거기까지 갈 시간이 없어요.
물을 준비하는 것도 방송 준비의 일원이 아닙니까? 오, 드래곤볼 카카로트, 그, 오, 되게 뜬금없는 드립을.
이런 거 한번 읽어주세요. 제가 썼거든요.
예? 어?
읽어주세요.
뭐를 읽어줘요?
읽어줘요.
S, 에, 어, 더블에스 몰라링 더블에스님이 초콜릿 이십일 개를, 아, 또 이십일 개 투애니원에게 선물해 주셨어요.
맞다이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투애니원 부분 한번 틀어보는 건 어때요? 아, 무리수로 뒀나?
예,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저, 예, 님들 저 목소리 어때요? 지금 일부러 소리, 소리 잘 내? 삘? 무슨 소리요?
오리소리요.
오리 소리?
예.
제가 도날드 덕이 그냥 딱 빙의를 해가지고 이런 소리도 제가 잘 내죠. 아니면 제가 여기서 조금 더 목소리가 낮아지거나 중저음으로 목을 쪼서 이런 목소리를 낼 수도 있어요. 네?
저희, 저, 저희 그 뭐냐, 세계사쌤 한번 보여주시죠.
아! 어? 비트박스 하는 줄? 이런 거요?
근데 이하, 님들 제가 가르쳐줬어요. 비트박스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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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입니다.
아, 제 실버님 수제자입니다, 제가.
예. 저희 또 세계사,
카, 카카로트 소리.
저희 또 이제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 세, 세계사와 반찐따.
아, 반지다.
네, 그 둘이의 대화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어떤 역할을 하죠?
아니, 아니,
세계사 역할을 해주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아니, 이게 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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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내가 조금 이렇게 망설여지는 게 학교에 있는 좀 유명한 사람이라든지 학교에 있는 사람 특징을 성대모사 할 때는 아는 사람이 들어야 재미가 있거든.
예, 예, 예.
이게 세계사 쌤이 누군지 모르고 반찐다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 딱 들으면 저 뭐 하는 거야? 그냥 딱 이렇게 느껴진단 말이야.
아, 그러면은 세계사 쌤의 특징은 버럭이에요, 버럭이.
어. 버럭이 찐다.
버럭이 그리고 찐따. 찐따 하면, 찐따는 우리 그 있잖아요. 막 움츠리는 찐따. 그 친구 찐따인데 그래도 할 말은 다 해요.
예. 할 말은 다 해요.
기분 나쁘게. 한번 그 상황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나쁘게. 오케이, 상황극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시작.
네. 아, <clears throat> 아, 아, 아. 마, 마. 내가 지금 헬레니즘 문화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는데, 이 헬레니즘 문화는 이, 이 스파르타 사람들이 어 만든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너 지금 뭐하노 뭐 지금 마마 마 너 지금 너 지금 어 실버 너 지금 어 고개 숙였어.
아니, 선생님 그게 아니라요. 그게 아, 그, 그, 그게 제가 그 하고 싶 그 아니 선생님, 선생님 그게 아니라요.
뭐 뭐 말을 좀 해봐. 뭐 뭐 뭐 마마 뭐.
그 선생님 제가
그, 그게 아니라 뭐 아니긴 뭐야. 너 지금 고개 숙였어 안 숙였어?
아니 아니 그게 숙인 게
신성한 수업 시간에 지금 고개를 숙여.
아니 그 아니 그게 아니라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지금 어.
그게 아니라 숙, 숙인 게 아니라고요. 그, 그 숙인 게 아니라 제가 그, 그 밑에 쓰, 쓰, 쓰레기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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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스라고
그래 말해봐 말해봐. 쓰레기 쓰레기를 줍느라 고개를 숙여. 지금 수업 시간에 쓰레기를 주웠다는 거야.
네, 네, 쓰, 쓰, 쓰레기 쓰레기 주, 주스러 그 고개를 주실 수밖에 없어요. 고개를 뭘
아 그럼 그 잘한 거네. 그 상점 줘야겠네.
아 근데 쓰, 쓰, 쓰레기 쓰, 쓰레기 아니 아니 아니
아 또 또 뭐 뭐 해서 지금 선생님을 때린 거야 너 지금 방금.
아니 선, 선생님 쓰레기예요.
아, 으, 어, <laughs> 세상에 내가 쓰레기야.
네, 선생님 쓰레기예요.
어, 이 새끼 팔랑크스로 쳐맞아야겠네 이거.
저 할 말은 다 하거든요. 선생님 쓰레기예요.
스파르타 용병들을 데려와야겠어.
<laughs>
내가 네 언젠가 그냥 어 아르키메데스의 검으로 너를 죽여버릴 거야.
선생님 근데 선생님 그, 그게 아니라 <laughs> 반에 이런 애들이 있어요.
<laughs> 튀기.
저희 반에
상황 상황극을 처음 해봐가지고 제가 애드리브를 잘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대본 준비한 것도 아니고 힘드네요. <laughs> 레알 튀기. 근데 진짜 티, 제가 약간 틱 같은 분위기가 있는 친구긴 해요. 막, 막
사, 살짝 틱이 있어요.
아니, 아, 아이, 아이 그게 아니라 아이 명대사죠. 아이 그게 아니라. 어, 아까부터 땀을 계속 흘리고 흘리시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운동하세요?
아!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거?
저도 운동하다 다쳤어요.
아, 맞아.
다리가 아예 나갔거든요 지금.
실버 실버 운동하다 다쳤어요. 축구공을 찼는데 축구공이 너무 딱딱해서 다리가 부러졌어요.
네, 축구공이 저, 저보다 축구공이 세더라고요.
아, 이래가지고
저희 또 이제 준비한 게 이제 방송 좀 중간쯤에 이제 하이라이트쯤 되면요, 노래를 서로 한두 곡씩 해서 한번 시청자분들이 점수를 주시는 거를 합산해서 누가 이기나.
이야 슈퍼스타 게이.
예, 예, 아예 못 들은 걸. 못 들은.
<laughs> 어, 더움 더우시대. 아, 왜, 왜 이렇게 더우시지? 내가 여지껏 계속 썰렁한 드라이브를 계속 쳤는데? 더우시면 안 되는데. 아, 곡은 저희가
곡이요? 아니죠, 곡은요. 음,
저희가 모르는 노래가 많기 때문에.
그죠. 곡은 저희가 해서 시-, 시청자분들 십 점 만점으로 해서 이제 네 명이면 만약에 사십 점 만점이잖아요. 그래서 십 점 만점에 점수를 줘서 이긴 사람이 뭐 하기.
네.
예, 제가 좀 말라긴, <laughs> 말랐긴 말랐지만은,
최소 최대 멸치뼈죠.
아, 근데 치-, 처음으로 다쳤거든요.
어떻게 멸치뼈랑 비교를 해요?
제가 처음으로 뽀뽀를 봤는데 하필 거기가 무릎뼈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축구는 처음은 아닌데 축구는 잘하는데 잘할 수 있었는데.
축구도 처음으로 했어요, 그러면. 괜찮아요. 저도 아령 들다가 팔 빠졌어요.
어.
한 일 점 오 킬로그램였나? 너무 무거운 거 들었지.
맞다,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에, 다치지 마시고, 예, 추석이라고 왜 용돈 받았다고 뛰놀다가 천장 박아갖고, 예, 다치시면 안 돼요.
맞아요. 아, 용돈 받아서 와, 오만 원이나 받았다! 하면서 뛰다가 성대 나가요.
예, 맞아요, 맞아요. 요즘 그렇게 다치기 쉬운 세상입니다, 여러분들.
예.
어, 이거 노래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건 또 무슨 캐논 변주곡.
오, 이런 거 좋습니다.
어? 추천 질차. 어.
저거 제가 만든 건데요.
아, 네가 쓴 거야?
쓸모 없어요, 저거.
아, 우리 이거 방송 보고 계신 분들 남자분들 추천해 주시면 딱 빵빵한 이두에다가 어 탄탄한 삼두 다음날 아침에 가면 복근이 빠빠빠 생길 거고요.
저거 눌러준 사람이 없어요. 모띠 모띠 기모띠
여자분들이 이제 추천 질차 눌러주시면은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쑥!
어, 잠시만. 드- 에,
쭈구쭈구 빵빵이 됐어요. <laughs> 마, 마, 마. 마, 쭈구쭈구 빠끄빠끄 됐어요.
남자들은 돌아보고 여자들은 질투할 거예요. 근데 여, 여기 지금 방송 보시는 분에서 여성분 계시나? 왠지 안 계실 것 같은데 지금.
어.
<laughs> 어, 방금 되게 끈적한 부금이 그냥.
부금 실수. 부금 실수.
나 하필 내가 또 여성분들 계시는 말 멘트에다가 그렇게 부금을 넣어버리면 내가 뭐- 내가 뭐가 돼?
부, 부금. 드럽게 오랜만에 틀어서. 아, 좋아.
부금 되게 많이 있네.
이걸 다 외웠어요, 저는. 다 외워, 노, 무슨 노래인지 다 외웠긴 했는데, 부금 실수가 많네요.
원래 평소에 이렇게 비제이 하시는 분들은 부금 이렇게 많이 깔고 얘기해요?
당연, 근데 많이 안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지금 이거 방송 몇 명이나 보고 계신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요.
어디?
이게 저 빼고.
아, 세 명 관람 중인 거야?
예, 근데 이거를
세상에 세 명이나 관람 중이셔.
어떻게 이거를 사람을 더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글쎄.
아, 있어. 롤을 키자.
사람 모을 수 있는 어?
롤, 롤에 사람이 많거든.
롤?
음.
지금 게임 겜방을 하겠다는 거야 갑자기?
아니, 겜방이 아니라 롤을 키면 사람이 모여.
그냥 그냥 롤을 키면 사람이 보여.
아, 근데 금방 나갈 수도 있어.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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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장지만 이렇게 롤로 꾸며놓고
그러니까 롤에서 그렇지, 그렇지. 롤방인 줄 알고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다가 라디오 방송이면 나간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 이제 노가리를 까는 걸 듣고 세상에
맞다, 맞다, 이가.
이
더빙도 해볼까? 더빙 친구가 지금 있나? 더빙 친구 없네.
더빙? 내가 더빙을 할 줄을 몰라가지고 나 나 맞아 뭐지? 예전에 그거 더빙을 한번 해봤다. 메이플 스토리에서 팬텀이 딱 팬텀 처음에 등장할 때 영상 있잖아요. 그 오프닝 영상.
뭐지 이게?
진짜 스카이어는 바로 나. 아닌데 아 <clears throat> 이게 아니야. 진짜 스카이어는 바로 나. 궤도 팬텀의 손에 있으니까. 딱 이거 한번 했었는데.
아!
아, 여기 댓글들이 아까 빼빼로 이후로 아무 댓글들이 안 달리고 있어요. 이거는 슬슬 우리가 노잼이라는 신호야.
맞겠다. 그러면 여기쯤에서 한번 컨텐츠를 바꿔서 가볼까요?
시청자분들과 소통.
고민 상담이랑 노가리라 했으니까 한번 시청자분들에서 아무 고민 있으신 분 차, 차라리 어 누가 의견 내주신다.
아, 이게 안 달린 게 아니라 우리가 못 봤어요.
중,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예, 못 봤어요.
아, 엄청 많이 달렸는데 그냥 못 본 거야.
예, 못 봤어요.
세상에 주, 차라리 중이병 소리 듣는 게 나, 나을 듯? 아, 중이 중 걔도 팬텀일 수는 있으니까 이러고 이거요 이거.
아까, 아까 그 팬텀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저는 플레를 갈 수 있을까요?
아, 예, 지금 고민 하나 들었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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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연 들어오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사연. 자, 사연. 어, 뭐야. 네, 사연 들어왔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예, 지금 아, 이 크로스웨어님이 이제 사연을 하나 보내주셨는데요.
네.
아주 짧고 굵습니다.
유지가 마지막이야!
<laughs> 세상에.
유지를 뽑았는데 유지가 마지막이야!
아주 짧은 사연 하나 준비해 주셨습니다. 제목도 없고요. 그냥 저는 플레를 갈 수 있을까요? 딱 이게 짧고 굵게 오셨는데요. 혹시 크로스웨어님 지금 현재 그 레벨 뭐라 그래? 롤에서 랭크라 그러나? 현, 현재 현재 레벨.
근데 제가 저분 실력을 알아요.
저분 실력, 아, 실력을 알아요.
예, 알아요.
같이 롤을 해봤어요.
해봤기 때문에 알 수 있어요.
어허. 알 수 있어요.
당신은, 당신은, 당신은 플레이 갈 수 있을까, 없을까? 당신의 실력은 띠, 띠, 띠 나왔습니다. 자, 결과는 못 갑니다.